안녕하세요. 테슬라 모델 쓰리가 구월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로 기록됐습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는 구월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가 되었으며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량을 처음으로 능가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일론 머스크의 계획이 현실화되고 있으며 전기 자동차가 배기가스로 환경을 오염시키는 자동차를 곧 대체할 것임을 확인시켜줍니다. 유럽은 내연 차량에서 전기차로의 전환 속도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지역 주민들은 수십만 대의 전기 자동차를 구입했습니다. 지역 제조업체들이 다양한 전기 자동차 모델을 생산하고 있음에도 테슬라만이 유럽 소비자에게 진정으로 관심받은 제품이었습니다. 모델 쓰리의 출시와 함께 성능은 물론 가격까지 가성비가 완벽한 모델로 주목받았습니다. 삼 년이 안 되는 시간 만에 모델 쓰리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였지만 이번엔 더 의미 있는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팔린 내연 차량 모델의 판매량을 넘어선 베스트셀링 자동차가 되었으며 테슬라는 이만 사천오백구십일 대의 모델 쓰리를 등록해 자동차 시장에서 이 점 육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브이 모델 판매량이 내연 차량의 판매량을 넘어선 것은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또한 유럽 대륙이 아닌 외국 제조사의 자동차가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가 된 것도 처음입니다. 지난 팔월부터 유럽에서 판매를 시작한 테슬라 모델 Y도 이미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전기차 랭킹 이 위에 올랐습니다. 테슬라는 모델 쓰리와 모델 Y 판매를 합쳐 이십사 퍼센트의 점유율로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단 두 가지 차종만 판매하며 다양한 이브이 모델을 제공하는 폭스바겐, 스텔란티스 산하, 시트로엥, 푸조, 오펠, 피아트 크라이슬러를 포함 현대기아차를 이미 앞서고 있습니다. 기가 네바다에서 백오십칠 개에 달하는 테슬라 메가팩이 목격되었습니다. 천연 에너지원에서 광범위하게 채택됨에 따라 대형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 매우 대중화되었습니다.
테슬라는 업계 최고의 유틸리티 에너지 저장 장치를 제공함으로써 메가팩 수요의 엄청난 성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대량의 메가팩 배터리가 인도를 기다리는 모습이 기가 네바다에서 발견된 것은 흔치 않은 모습이며 테슬라의 공장 근처에는 종종 수백 대의 자동차가 목격되는 것은 이미 익숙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메가팩이 목격된 적은 없습니다. 이것은 공장이 얼마나 바쁘고 메가팩의 수요가 얼마나 높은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테슬라는 최근 삼 분기에 에너지 저장 장치의 수요가 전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보고했으며 주로 메가팩의 대규모 납품 때문입니다. 테슬라는 이 제품에 대한 엄청난 수요를 경험하고 있으며 현재 메가팩을 생산할 새로운 공장을 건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구월 새로운 메가팩토리는 캘리포니아주에서 착공했습니다. 삼 분기 보고서에서 테슬라는 메가팩토리의 용량이 사십 기가와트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현재 일 년간 생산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 훨씬 더 큰 규모입니다.